네, 60대 이상 여성에서 흔히 발병하는 질환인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은 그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동작경희병원 안승준 대표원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퇴행성 관절염이란 대체 어떤 질환인가요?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는 나이를 드셔서 노인이 되면서 무릎에 있던 연골이 닳아지면서 결국은 관절염이 생기는 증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에는 올 수 없지만 나이 든 분들이라든지 젊어서 외상을 당했을 경우에 이런 관절염이 옴으로써 그 다음부터는 무릎 통증이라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 퇴행성 관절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 증상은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증상은 우선 일어날 때, 기상에서 일어날 때 통증이 심하고요. 심해서 일어날 수가 없고, 또 일어나면 뻣뻣해가지고 움직이지가 잘 않고, 조금만 걸으면은 부으면서 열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것이 하루 종일 그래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환자가 일을 할 수가 없고 또 걸을 수도 없기 때문에 항상 고통을 호소하고 있으면서 하루 종일 고통하다 또 저녁 때 가면 집에 가서도 고통스러워서 또 잠을 잘 못 자고, 그래서 독한 약을 자꾸 먹게 되는 것이 그 관절염 증상입니다.
네, 퇴행성 관절염의 원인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요?
원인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나이가 먹으면서 오는 그런 퇴행성 변화가 있고요. 또 무슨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오는 경우, 그다음에 이제 또 병을 앓아가지고 염증이 왔다든지 이런 거, 또는 알게 모르게 영양 상태가 나빠져가지고 이렇게 골절이 돼가지고 오는 경우, 그다음에 무슨 알게 모르게 대사성 원인, 소위 비타민 같은 게 모자라서 오는 그런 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이 생기는 것이죠.
네, 그렇다면 그 발병 현황은 지금 어떻게 되는지 혹시 좀 알 수 있을까요?
발병 흔한은 대개 이제 60이 넘게 되면은 여자분들이 남자보다 훨씬 많습니다. 한 25% 이상 된다고 그러고, 남자분들은 한 15% 정도인데, 여자들이 나이가 남자보다 오래 살면서 하여튼 폐경이 되면서 하여튼 그런 퇴행성 변화가 빨리 오게 돼가지고 이걸로 인해서 결국은 증세를 많이 일으키고 여자들이 통증을 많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여자들이 남자들에 비해서 훨씬 더 오래 살기 때문에 그 발병 현황이 더 높아진다는 말씀이신가요?
그건 이제 자연이 오래 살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오래 오기 때문에 그런 빈도가 높아지고요. 또 구조적으로 이제 골반이 남자보다 크기 때문에 무릎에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관절염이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한테 치료가 더 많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진단과 검사 방법이 좀 궁금한데요.
진단은 우선 기본적인 게 엑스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T라든지 MRI라든지 또는 피검사까지 해서라도 그 진단을 내릴 수가 있고, 요 근래는 또 무슨 특수검사 PET까지 다 있습니다. 네, 검사를 해서 병명을 진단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치료법이 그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이렇게 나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비수술적 치료 그리고 또 수술적 치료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크게 나누면 수술하지 않는 비수술적 방법, 보존적 방법이라는 것이 있고, 이제 수술 방법이 있는데, 보존적 방법을 하게 되면 우선 기본적인 게 물리치료겠죠. 물리치료, 또 이제 어떤 수술하지 않고 주사법이 있다든지, 또는 연골 재생법, 또 무슨 하여튼 내시경까지 해서라도 치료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수술적 방법이라면은 결국은 <coughs> 통증을 참기 힘들기 때문에 그 인공관절이 마지막까지 하게 됩니다. 인공관절은 아시겠지만 이제 인공관절 하기 전에도 물론 내시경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이제 무슨 연골에 대한 치료법으로 무슨 연골 무슨 재생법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무슨 자기 연골을 갖다 심어서 한다든지, 또는 요새 유행하는 무슨 줄기세포법도 있고, 또 무슨 연골을 그 이제 남의 연골을 했다가 갖다 이제 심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수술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지막에는 인공관절로 해서 망가진 무릎을 다 재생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럼 그 마지막의 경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환자의 증상에는 어떠한 증상이 있는 거고 병변이 어디까지 진행이 돼야지만 수술이 이루어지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이제 본인이 걸을 수가 없는 것이 없을 경우, 5분을 3분을 못 걸어가는 경우에는 수술해야 되는 것이고, 또 밤잠을 잘 수가 없고 너무 아파가지고 그런 경우에도 수술을 해야 됩니다. 또한 관절이 너무 이렇게 많이 붓고 삐뚤어져 가지고 이렇게 중심을 잡을 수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 인공관절을 해서 그 갈아 끼야만 통증이 없어지고 또 걸음걸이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인공관절술의 경우에는 그 보통 통상적으로 대중들이 알기에는 수술이 좀 많이 노령의 인구에는 위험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위험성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가요?
위험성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전신 마취를 전부 했지만 요새는 지역 마취라든지 하반신 마취를 하기 때문에 그런 마취로 인해서 무슨 위험성 같은 건 전혀 없고요. 오히려 무슨 수술 전에 또 요새는 심초음파 같은 걸 해가지고 심장에 이상만 없으면은 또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는 거를 다 해서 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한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로봇 인공관절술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 로보닥이라고 알려진 그 수술의 경우에는 어떠한 원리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clears throat> 우리가 그동안 수술하고 있는 방법이 전부 손으로 이제 톱질을 해가지고 전기 톱을 해서 각 잘라가지고 그걸 이제 관절을 만들어가지고 인공관절을 끼는 건데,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통상 오차가 한 3mm 정도 된다고 합니다. 3mm 정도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각도가 틀려가지고 또는 너무 많이, 많이 잘랐다든지 적게 잘라가지고 이것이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운동이 잘 안 된다든지 흔들린다든지 또는 또 그걸로 인해서 이 각이 많이 져가지고 삐뚤어져 가지고 아주 보기 흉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출혈도 많이 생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후유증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로봇은 그 오차 범위가 0.1mm 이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기존 수술하는 법에 비해서 한 30배 이상 정확한데, 그거는 장점으로 치면은 우선 빨리 수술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안정성이 있고 정확도가 있기 때문에 이건 출혈도 별로 없고 수술 시간도 단축이 되고, 또 결과가 컴퓨터를 찍어가지고 다 이미 분석을 해가지고 수술하기 때문에 로봇에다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각 점만 잘 찍어 놓으면 약 94개 정도의 점을 찍는데, 찍어 놓으면 틀림없이 0.1mm 미만으로 수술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그렇다면 60세 이상의 현재 동작경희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로보닥으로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들 중에서 한 케이스 정도 사례를 저희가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clears throat> 걷지 못하고 기어다니던 환자가 휠체어를 타고 내원했는데, 그분은 양쪽 무릎인데 수술을 해가지고 그 다음 날부터 양반다리를 하고 걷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아, 하루 만에 그러면?
하루 만에. 그러니까 이거는 왜냐면 출혈이 없고 또 관절면이 깨끗하게 정확하게 됐기 때문에 통증이 없죠. 안정성이 있고 환자가 안정되니까 그냥 서서 그냥 걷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걸었다 그래요. 그만큼 결과가 좋고 회복이 빠릅니다.
그럼 그 환자분의 경우는 여성의 환자셨나요? 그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 수 있나요?
그분이 71세인가 되는 분인데 잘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네, 여자분입니다. 네.
그럼 노령의 환자분도 수술을 받아도 안전할 만큼 그 안전성은 충분히 보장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나이 관계없이 나이가 많고 적고가 문제가, 나이 많더라도 수술은 문제가 없고 수술만 하면 각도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환자가 안정성이 생기고 통증이 없고 운동이 마음대로 되니까 무슨 재활이라는 그런 물리치료 같은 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만큼 좋습니다.
그럼 수술 후에 부작용이나 합병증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말을 해도 되는 건가요?
합병증이 없습니다. 네. 제로에 가깝다고 봐야죠. 네, 네.
네, 그렇다면 그 원장님 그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한 그 생활 수칙이 있다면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생활 수칙은 이제 젊었을 때 몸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시고, 이 나이가 먹으면서 운동은 많이 할 수 있지만 통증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운동을 조금 제한하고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운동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강 상태를 잘 유지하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단백질 섭취 같은 걸 잘하고 비타민 같은 걸 잘 드셔서 몸의 밸런스를 맞춰서 면역이 잘 생기면 그런 규칙 생활을 계속 하면서 간단한 산을 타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